예수님의 탄생을 준비하는 강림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올해 강림절은 오늘 12월 1일 첫째 주일부터 성탄절 전주인 4주간 동안 강림절이 계속되게 됩니다. 교회력에서 강림절이라고 하는 이 절기는 대강절 또는 대림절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영어로는 Advent라고 하는 오다, 도착하다 그런 뜻으로 사용하고 라틴어인 adventus라고 하는 말에 기원을 두고 있습니다. 이 강림절은 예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을 전하는 그런 기간으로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기쁨과 사모함으로 모시고 다시 오실 그리스도 재림 예수를 기다리는 그런 마음을 갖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온 세상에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을 선포하는 기간이 바로 강림절이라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강림절을 시작하는 것을 교회에서 알게 되는 것은 강단의 보라색 초로 시작이 되고 강단보가 보라색으로 바뀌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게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12월은 마지막 달이기도 하지만 새로운 출발의 달이기도 한 것이 바로 이 강림절 때문입니다. 주님으로부터 주님과 함께 모든 것이 이제 성탄을 지나면서 새 출발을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강림절에 대해서 어떤 목사님이 대강절 기간 동안 아기 예수님이 베들레헴의 마구간이 아니라 내 심령 안에서 다시 태어나기를 기다려야 된다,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이 4주 동안 거룩한 주님과 함께 희망의 복음을 온 누리에 전하는 사랑의 메신저들이 되어야 한다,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 주님을 모시고 그리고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성탄절이 되면 이제 코로나를 지나면서 그런 경향성이 조금 없어지기는 했지만 상업주의 영향으로 인해서 오히려 교회보다도 장사하는 사람들을 더 기뻐하는 절기가 성탄이 되고, 또 흥청망청 범죄와 노는 분위기가 더 많아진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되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대강절의 핵심은 초림 예수님을 기억하고 재림 예수님을 세상에 선포하는 것이라고 하는 이 분명한 사실을 우리는 이 강림절 기간 동안에 책임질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강림절이 언제부터 지켜졌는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3, 4세기 무렵에 지금의 프랑스인 갈리아와 스페인 지역에서 성탄절을 앞둔 3주 내지 6주 동안 성탄절을 준비하면서 고행과 금식을 실천하는 관례가 있었다고 합니다. 5세기 중반에 이르러서 투르의 페르페투스 주교가 성 마르티노 축일이었던 11월 11일부터 성탄 전까지 40일 동안 단식과 고행을 행하는 절기를 공식화하기도 했습니다. 유럽 여러 지역에서 행해지던 이런 전례를 바탕으로 해서 567년 공의회에서 강림절에 대해서 논의를 했고, 그레고리 교황 재위 590년에서 604년에 있던 교황 시대에 이르러서 교회력에 공식적으로 인정되면서 4주간 지키는 절기로 정착이 되었습니다. 강림절이 교회 안에서 공식적으로 인정됐던 초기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희망하고 또 기쁨 속에서 기다리는 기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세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인간의 심판의 날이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해서 공포와 속죄를 위한 절기로 간주되기도 했었습니다. 종교개혁 후에 근대에 이르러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재림을 기리는 기쁨의 절기라고 하는 본래의 의미를 회복했습니다. 캐톨릭에서도 1917년 이후에 강림절 동안 단식이나 금욕을 하지 않고 있는 것이 그 좋은 예일 것입니다. 강림절은 주님 오심을 기뻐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는 절기가 강림절입니다.
여러분, 성탄절만 우리가 기뻐할 것이 아니라 주님 오심을 미리 기다리고 준비하고 기뻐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는 그런 기간, 이 강림절 기간을 보내는 우리 성도들, 한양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 속에서 강림절의 의미가 무엇이고 어떻게 우리가 강림절을 지내야 하는지를 오늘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저를 따라 하실까요? 강림절은 믿음으로 기다리는 절기이다.
믿음으로 기다리는 절기이다.
아멘. 그리스도가 오신다는, 메시아가 오신다고 하는 이 소식은 예수님 당시에 특별한 것이 아니라 아주 공공연한 것이었습니다. 이미 구약시대 때부터 계속되어 왔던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이지요. 미가서 5장 2절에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말씀하고 있고, 이사야 7장 14절에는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습니다. 오시기 전 2000년 전부터 350번 이상, 간접적인 예고까지 합해서는 450번 이상 메시아가 이 땅을 다스릴 구세주가 이 세상에 오신다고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나시고 어떻게 사시고 어떻게 죽을 것까지 미리미리 예고되어 있었습니다. 몰래, 그냥 우연히 어쩌다 하나님의 뜻으로 이런 것이 아니라 미리 다 예고하고 모든 구체적인 이야기까지 하면서 오실 것이라 그렇게 예고되었던 것입니다. 몰래 우연히 오신 것이 아니라 인류 가운데 이렇게 구체적으로 예고하고 나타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 소식을 믿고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믿지 못하고 기다리지 않는 사람들도 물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강림에 관한 이 예언은 그때 당시 힘들고 또 어렵고 다른 나라의 정복을 당해 살던 유대인들에게는 희망이고 간절한 소원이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믿고 기다리는 사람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이 축복이고 기쁨의 소식이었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그저 예수가 특별한 사람이었고 자기들이 오히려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존재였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탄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성경에 나오는 게 아주 극렬하게 양쪽으로 갈립니다. 안나와 시몬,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 동방박사들, 이 사람들은 정말 주님 오심을 기뻐하고 기다리고 사모했던 사람들로 기쁨으로 맞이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찾아보고 놀라서 어디서 나는지 알고 죽이려고 하고 2살 아래 모든 아이들을, 사내아이들을 죽이는 헤롯 왕과 그 사람들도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 얘기만 우리가 생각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대에도 성탄 이 강림절을 믿음으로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구원과 축복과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쁨의 절기가 될 수 있지만 믿음 없이 듣는 사람들에게는 그저 별거 아닌 그런 시간으로 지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과연 이 강림절을, 주님 오신 성탄절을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고 준비하는가를 한번 되짚어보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디 믿음을 가지고 주님 오심을 기뻐하고 다시 오시는 주님을 사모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오심은 우리에게 구원의 기쁜 소식입니다. 이 구원의 소식을, 천국을 누리는 기쁨을 마음속에 누리고 사는 우리 성도들, 한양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강림절은 소망으로 기다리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믿음으로 주의 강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는 주님이 오시는 것은 일생의 소망이었습니다. 주님이 오시면 내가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내 가족이, 내 민족이 또 죄와 허물과 어리석은 모든 것들에서 구원을 받고 힘들고 어렵고 정말 난감한 상황 속에서 건짐받고 억울하고 속상함 속에서 구원받아 죽음을 이기고 나는 영원한 삶을 살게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강림절은 소망으로 기다리는 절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에 나오는 수가성의 여인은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지만 절망 중에 죽지 못해 사는 여인이었습니다. 부끄럽고 창피하니까 뜨거운 태양 가운데 성 안에 있는 우물에는 가지 못하고 야곱의 우물까지, 성 밖에 있는 우물에까지 가서 물을 길러와 갔던 정말 피곤한 삶을 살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도 그리스도가 오시게 되면 이 모든 것이 다 해결되고 구원받으리라고 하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놀라운 예수님과 이 여인의 만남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오신다고 하는 이 소식, 강림절을 지키는 우리 성도들의 마음은 바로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예고된 그날은 모든 사람들에게 소망의 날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비단 2000년 전에 주님 오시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만 가지고 있었던 소망이 아니라 오늘 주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들에게도 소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은 주님의 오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기다리고 준비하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소망의 날이기 때문입니다. 어느 부인이 임신을 했습니다. 임신 5개월이 됐을 때 불의의 사고로 상처를 입게 됐는데 뇌사 판정을 받게 됩니다. 식물인간이 돼서 밖에서 공급하는 걸로 살고 있었는데, 그런데 뱃속에서 아이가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아이가 태어나게 되죠. 그런데 이 여인이 그 아이가 태어날 때의 충격으로 뇌사 상태에서 깨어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여인이 깨어나서 고백하기를 자신이 뇌사 상태에 있을 때에도 사람들이 하는 말을 다 들었다고 말하면서, 그런데도 몸은 꼼짝을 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뱃속의 아이가 뱃속에서 다리짓을 꿈틀꿈틀하면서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때 뇌사 상태인데도 이 아이를 위해서 내가 살아야지 하는 소망을 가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낳게 될 때 통증으로 충격을 받고 깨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망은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커다란 축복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소망입니다. 희망이지요. 미래이고 천국이고 우리가 가지는 기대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세상의 대표적인 3대 선물을 믿음, 소망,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강림절은 이 소망을 더 분명하게 바라보게 하는 절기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강림절은 사랑으로 기다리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살아가신 모든 생애는 사랑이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것도 하나님의 사랑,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사신 것도 사랑, 십자가를 지고 보혈을 흘리신 것도 사랑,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도 우리에게 죽음을 이기게 하시려고 하는 사랑, 다시 오신다는 약속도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신다고 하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강림절은 이 주님의 사랑을 확인하고 그 사랑으로 기다리는 절기가 바로 강림절인 줄로 믿습니다. 옛날에 어떤 왕이 왕위에 오르면서 궁전의 그 탑 꼭대기에다가 아름다운 은으로 만든 종을 하나 달았답니다. 그 종을 단 이유는 왕이 스스로 행복하다고 느낄 때 남의 손을 빌리지 않고 자기 손으로 종을 쳐서 백성들에게 나는 행복하다 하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해가 바뀌어도 아름다운 종소리는 단 한 번도 울리지 않았습니다. 왕이 그 왕으로서의 모든 직무를 하면서 한 번도 행복을 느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어느덧 왕이 늙고 병들어서 이 세상을 떠날 시간이 다가오게 됩니다. 훌륭한 왕이었기에 왕을 둘러싸고 있던 신하들과 백성들이 슬픔을 이기지 못해 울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 왕은 가슴이 뭉클해지면서 신하들이 자기 백성들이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깨닫게 되고 갑자기 자신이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종을 치고 행복한 미소를 띤 채 숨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만일 그 왕이 진작에 백성들의 그 사랑을 알았다고 하면 시종일관 행복한 삶을 누렸을 것이고 백성들도 날마다 아름다운 종소리를 들으면서 행복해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기만 하면 우리는 언제든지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주님이 내 속에 오시고 내 안에서 계신 주님을 우리가 만나고 생각하고 함께 살아가기만 한다면 우리는 행복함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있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강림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고 깨달아 사랑으로 강림절을 보내는 우리 성도들, 성숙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강림절은 우리가 준비하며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계시록 22장에 보면 이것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강림절은 <clears throat> 단순히 예수님께서 오신만을 기억하는 그런 절기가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님, 재림의 주님을 기다리는 절기이기도 한 것이 바로 강림절입니다. 계시록의 말씀은 주님이 속히 오신다는 말씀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고 간절한 소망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오시는 것은 이 땅의 모든 고난과 힘든 삶이 끝나는 것을 말하고 천국의 기쁨을 누리는 행복의 출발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잘못 살아간 삶의 심판의 때이기도 한 주님 다시 오시는 이때 우리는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소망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강림절은 준비하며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그저 내 마음대로 살아서 되는 시간이 아니고 내가 기다리고 준비하는 시간이라는 말씀이죠. 주님께서 늦게 오신다고 불평하지 말고 이 땅의 삶에 집착하지도 말고 정말 빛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 앞에 자랑스럽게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이고 산 소망이시고 우리에게 위로와 칭찬과 상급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2차 세계대전 후에 유대인의 유월절에 등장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아니마민이라고 하는 노래입니다. 아니마민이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나는 믿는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노래가 처음 작곡이 된 곳은 놀랍게도 나치의 학살 현장이었던 공포의 아우슈비츠 수용소였습니다. 이 곡을 만든 사람도 그곳에 감금된 유대인이었습니다. 아니마민이란 노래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우리는 구세주가 오시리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조금 늦게 오십니다. 나는 믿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영원한 평화의 그날이 땅 위에 오리라 나는 믿습니다. 그때가 다가오고 있으며 더딜지라도 오리라 나는 믿습니다. 내일이 없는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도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구원하실 자가 오실 것이라고 하는 소망을 간직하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믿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영원한 평화의 그날이 땅 위에 오리라 나는 믿습니다. 아니마민 하는 노래를 불렀던 것입니다. 노래를 부르며 고난의 날을 이겨내고 결국 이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살아나와서 이스라엘을 재건하는 역사를 이루어냈던 것이죠. 여러분, 그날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삶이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오늘 강림절이 시작된다고, 첫 주가 시작됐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강림절 기간을 여러분들이 보내시면서 단순히 주님 오신 성탄절 그때를 기다리고 재림을 준비한다는 그 생각만으로 머무르지 말고 내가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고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고 사랑으로 기다리고 준비하고 기다리는 성숙한 주님의 칭찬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한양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 한량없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죄 많고 어리석은 저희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고 구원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셨던, 십자가의 은혜를 받고 부활의 소망을 갖게 하셨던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주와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신 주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주님 오신 날 그리고 다시 오실 날을 우리가 바라보며 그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기다리고 소망으로 기다리고 주님의 사랑으로 기다리고 준비하고 대비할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